계속 보는 거야. 야, 유튜브 영상 계속 보고 책 계속 읽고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단도직입적으로 여쭤볼게요.
네.
너무 콘텐츠가 많아요. 유튜브에도 너무 좋은 콘텐츠들이 무료로 있고, 그리고 유료 콘텐츠도 있고, 뭐 클래스나 뭐 다른 플랫폼에 또 너무나 많은 콘텐츠가 있는데 왜 나의 영어 회화는 똑같을까요?
네. 네. 음. 정보를 무지하게 많이 받아들이고 있는데 정보를 받아들이는 데만 거의 대부분 시간을 쓰는 거고 그것을 우리가 아웃풋으로 내는 데는 시간을 거의 쓰지 않는 그게 문제가 되는 것 같고 그 과정이 없이 그냥 계속 뭐 계속 보는 거야. 야, 유튜브 영상 계속 보고 책 계속 읽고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액션을 취하지 않으면 결과가 없어요. 아마 저뿐만 아니라 거의 많은 사람들이 액션이 중요하다는 말을 많이 할 거예요. 그런데 정작 여러분들 액션 취하고 있나요? 취하고 있다면 얼마나 지속적으로 그것을 취하고 있는지 그걸 좀 물어보고 싶어요.
지금 들으면서 궁금증이 생긴 게 액션을 취한다, 뭐 인풋만 있다, 아웃풋이 없다라는 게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저자님이 쓰신 책인데 제가 이걸 막 읽었어요.
네. 네. 네.
읽고, 읽고 이제 저라면은 쉐도잉 막 하고 있겠죠. 근데 이거를 쉐도잉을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전으로 이걸 얼마나 쓰냐, 그거를 아웃풋이라고 하시는 건가요?
네. 일단 아웃풋도 단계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책을 봤어요. 그쵸? 자, 그러면 일단 인풋이 들어왔죠? 공부를 한 거잖아요. 뭐 쉐도잉을 하던 쭉 읽건 밑줄 읽었던 뭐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자, 그럼 그것을 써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써보는 단계는 일단은요, 자기 스스로 하는 단계가 일 단계라고 생각을 해요. 쉽게 말하면 자기가 여기에 나온 걸 가지고 한번 글을 써보는 거예요. 문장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자기가 아웃풋 내는 거죠. 인풋이 들어왔어? 그럼 내가 글을 쓰니까 아웃풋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것을 말을 해볼 수도 있어요. 그게 이제 자기 스스로 하는 일 단계의 아웃풋이 되는 것이죠.
저 그럼 제가 이거를 제대로 이해했는지 좀 보려고 만약에 뭐 제가 이 챕터 책을 읽었어요.
네. 네.
그러고서 여기서 뭐 어떤 문장이 나왔는데 그 문장을 저더러 paraphrase해서 내 언어로 다시 써보는 거를 스스로 하는 아웃풋이라고 말씀 주시는 거죠?
음. 음. 네. 일단은 그 인풋과 아웃풋의 개념에 대해서 조금 제가 설명을 좀 더 하자면요.
네.
인풋 중에서 아웃풋으로 둔갑이 된 인풋이 있거든요. 그게 바로 뭐냐면 여기에 있는 것을 그대로 적는 거예요. 자, 필사라고 하죠. 필사. 그거 여러분들의 문장이 아니거든요. 남들이 적어놓은 좋은 문장을 여러분들이 쓰는 거죠. 그죠? 그러면서 마음에 새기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쉐도잉 많이 하죠. 쉐도잉. 쉐도잉도 보면요, 영화나 뭐 유튜브 영상이나 영어로 된 영상을 어때요? 끊고 따라하는 것이죠. 이것도 결국은 뭐예요? 쉐도잉이에요. 물론 쉐도잉은 끊고 따라하는 것이 될 수도 있겠고요. 같이 하는 것도 쉐도잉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일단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남들이 말한 것을 내가 똑같이 따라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그것은 자기 문장은 아닌 거잖아요. 그죠?
아니죠.
앵무새처럼 따라하는 것이죠. 이것은 인풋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웃풋이라고 느껴져. 왜? 말을 하니까. 쓰니까. 내가 아웃풋을 하는 것 같아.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아웃풋은 아닌 거예요. 왜? 똑같이 그냥 앵무새처럼 하는 것 뿐이니까. 그래서 진정한 아웃풋이라는 것은 자기의 문장을 만들어보고 자기가 직접 이제 말을 해보는 거지. 그게 글이던 말이던 직접 말을 해보는 거예요. 그게 진정한 아웃풋이 되는 것이죠.
예를 들면 뭐 여기에 지금 뭐 answering or questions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 어떤 단어가 있고 그거를 이제 좀 응용해서 문장이 있는데 그럼 이 문장을 이제 처음엔 제가 필사를 하겠죠.
네. 음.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paraphrase에서 또 필사를, 그건 필사가 아니라 제 문장을 만드는 거겠네요.
네. 음. 그렇죠. 음.
그러고 그 제가 좀 paraphrase한 문장을 다시 이제 말을 하는 게 그게 이제 첫 번째로 저 혼자 할 수 있는 아웃풋이라는
음. 네. 그래서 사실 필사도 좋고요. 그 다음 쉐도잉도 좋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거기서 멈추면요, 이게 실전에서 나오지가 않아요. 왜? 그게 내 문장이 아니니까. 그러니까 남들의 문장을 암기해서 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요, 어, 한 대화를 할 때 한 십 분 정도는요, 잘 나와요. 왜냐하면 암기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대화라는 게 우리가 원하는 대로 진행이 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나도 모르는 어떠한 질문이 나올 수도 있고요. 그러면 암기만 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자기의 문장을 많이 안 만들어 봤기 때문에 실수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버버벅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버버벅 되는 거 어떤가요? 그거 즐겨야지. 일단은 stepping out of comfort zone이라고 하는데 그 컴포트 존을 벗어나는 게 쉽지가 않아요. 하지만 그 실수하는 과정을 즐기는 게 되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일단 실력이 부족한 사람들은 일단 필사나 쉐도잉 좋습니다. 하지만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자기만의 문장을 좀 만들고요. 그 다음에 자기만의 문장을 만들었을 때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어, 돈을 내고 하지 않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 구글 있잖아요. 구글에 한번 자기의 문장을 내가 생각하기에 이 문장이 이렇게 있는데 이 부분은 내가 정확하지 않은 것 같아. 나머지 부분은 어느 정도 정확한 거는 자기가 판단할 수 있거든요. 영어 실력이 좀 있는 분들은요. 그러면 잘 확실하지 못한, 확실하지 않은 부분은 한번 구글에 따옴표를 치고요. 거기다가 그 부분을 집어넣어 보는 거예요. 그러면 구글에서 많이 나오잖아요. 그 부분이요. 그러면 아, 그거는 맞는 문장이구나 해도 좋습니다. 이게 바로 돈을 내지 않고 하는 방법이고, 돈을 내고 하는 방법이 바로 뭐냐면요. 실제로 원어민 친구들 중에서 writing 잘하는 친구, 이것도 좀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원어민이라고 해서 무조건 어, 올바른 영어를 구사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원어민 친구들 중에서 괜찮은, writing이 괜찮은 친구를 찾아서, 요즘 뭐 온라인 플랫폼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은 뭐 제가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않겠지만 그런 온라인 플랫폼에서 자기가 돈을 지불하고서라도 그거에 대한 피드백을 좀 받아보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원어민 친구가 그 부분에 대해서 피드백을 줄 거 아니에요? 그럼 피드백 받은 요 문장 있잖아요. 요 문장을 암기해 주는 게 여기에서 나온 문장을 암기해 주는 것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이 문장은 자기의 paraphrase에 기반을 둔 문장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머릿속에 오랫동안 기억에 남아요. 왜? 이미 내가 기존에 있었던 지식과 얘가 합쳐져서 나온 문장이기 때문에 이 문장은요, 나하고 좀 더 맞는 문장이야.
질문 있어요.
네.
질문 있는데 제가 이렇게 질문이 많은 학생입니다. <laughs> 네.
질문 좋죠. 한국, 학, 한국 학생들 질문 너무 없어. 근데 질문이 별로 없을 수밖에 없는 게 제가 다 잘 커버해 주기 때문에 질문을 할 부분까지 내가 미리 준비를 하고 이런 부분은 질문을 하겠지 해서 그걸 미리 설명해 주기 때문에 질문이 없는 거일 수 있어요.
자, 자화자찬 넘어가고. <laughs> 저자님 말씀을 들으면서 궁금했던 게 그 방금 quotation mark를 치라고 하셨잖아요. 그 구글에 들어가서 quotation mark를 치고 내가 원하는 프레이즈를 넣으면은 이게 그 검색 결과가 쫙 나오거든요.
네. 음. 그렇죠.
네, 그거를 저도 제가 기사 썼을 때 가장 많이 이용했던 방법 중에 하나인데, 근데 제가 거기 그 방법에 익숙해지기 전에는 quotation mark를 쳐도 구글에 원어민만 글 올리는 거 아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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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영어가 제일 언어가 아닌 국가에서 올린 그 broken English도 제가 이렇게 quotation mark 했을 때 얻어 걸릴 수가 있어요.
네. 맞아요. 네.
그러면은 이게 적어도 어 그래요.
그 기준이 있지. 기준.
그 기준이 뭘까요?
그 기준에는 일단은 어, 그 봤을 때요. 그 뒤에 끝나는 것이 이게 원어민 사이트인지 원어민이, 원어민이 보는 사이트인지 아닌지 대충은 알 수 있어요. 보통 닷컴으로 가면요, 거의 대부분 어, 원어민이 운영하는, 영어를 모국어로 하는 사람이 운영하는 사이트가 꽤 많은 편이거든요. 일반적으로 그래요. 다 그런 건 아닌데. 그리고 그 검색 결과가 천 건 이렇게 넘어가잖아요.
네.
저는 이게 천 건이 넘어가면 어, 이거는 꽤 그래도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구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정확하진 않습니다. 뭐 어떤 건 천 건이 될 수도 있겠고 어떤 건 오천 건이 될 수도 있겠고. 그런데 일단은 여러분들이 그거를 하는 과정에서 어느 정도 그 느낌이 좀 와요. 이거는 제가 딱 정해놓고 몇 건이다 이렇게 하는 것은 그것은 거짓말 시키는 거고, 요거는 좀 이제 어느 정도 경험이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 두 번째로 궁금한 게 그 방금 어 뭐 원어민 친구, 그러니까 원어민 선생님을 이렇게 모셔서라도 내가 내 언어로 하는 뭐 작문이나 뭐 구문을 이렇게 좀 누가 proofreading 해주면 되게 좋다라고 하셨잖아요.
음. 네. 음. 네.
이럴 때에 이제 학생분들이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내 원문을 써놓는 거예요.
네.
그리고 고쳐진 걸 또 써놓는 거죠.
네.
그래서 엑셀로 열심히 정리를 해요.
네.
이런 공부 방법이 좋은 건지 아니면은 어차피 내 영어는 틀린 영어였으니까 내 거, 내 거 그냥 버리고 이미 고쳐진 것만 엑셀이나 다른 쪽에 이렇게 정리를 해서 계속해서 복습을 하는 게 좋은 건지가 궁금하더라고요.
네. 일단은 맨 처음에 내가 어떤 말을 했을 때 그게 말이 될 수도 있고 글이 될 수도 있겠죠. 내 실수 부분을 파악을 해요. 아, 나는 이런 부분에 실수가 많구나. 이걸 인지하는 것은 오케이. 근데 인지를 하고 나서는요, 그 다음에는요, 이걸 버려보는 게 좋아요. 버려버리고 인지를 했잖아요. 아, 내가 이런 실수를 하구나. 그 앞으로 이런 실수를 하지 말아야지. 버려요. 그러면 맞는 문장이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게 뭐 이제 원어민이 고쳐줬건 아니면 그것이 뭐 구글을 통해서 확인을 했건, 그러면 요 문장을 암기하는 게 좋습니다. 요 문장을 반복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그런 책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뭐냐면요, 왼쪽은 한국 사람들이 실수하는 것, 그 다음에 오른쪽은 맞는 문장 있잖아요.
네네.
근데 많은 학생들이 이미 나는 이런 문장으로 말을 하고 있어. 그죠? 근데 요 문장까지 같이 공부한단 말이죠. 이거는 당신의 실수가 아니잖아요. 이거는 보통 사람들이 저자가 딱 보니 이런 실수를 하더라. 그럼 나는 항상 이런 문장을 쓰고 있는데 왜 요거를 보냔 말이지. 이걸 굳이 볼 필요 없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올바른 문장이 있을 때는 올바른 문장 중심으로 계속 말을 하다 보면 그것이 반복이 되고 지속이 되면 나도 모르게 튀어나와요. 그 부분이. 맞는 문장이.